북쪽으로 감.
남쪽 감? 내가 제일 빠르긴 하네.
아따 총공이 없는데.
하지만 총이 없다.
형 바로 앞에 하나 떨어졌다. 뭐야?
총이 없다. 노간.
이쪽 1층에 하나. 이쪽 1층.
사이가야?
이쪽에 둘. 폭 하나 던져줄게.
하나 더 있어.
동쪽 1층 조심해.
폭 하나.
내려간 것 같아.
엎드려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 아니구나.
엎드려 있다 사이가로. 그리고 동쪽 1층.
동쪽 1층.
나 총 없다.
사이가 뺏어가자.
오른쪽 올라가면 볼게 나. 중앙이라. 사운드 들어봐. 사운드 들려?
엎드려 있다.
붙어줄게.
내려갔다 얘.
가자.
그대로.
형 잠깐만 나 반대로 가줘.
내려갔어.
아 안되겠다. 피가 없다 나.
천천히.
끝에 포함 가지고 끝에 포함 가지고 간다. 와 왼쪽 씨발 제발. 제발 복도. 온다. 네? 씨발 깜짝 놀래라.
긁었는데 희주가 나와버리네.
Anyone? 어 총소리. 어 능선 있다.
어디?
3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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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 아자르.
어? 3번이면 나한테 뒤져보면 안 될 텐데.
아사르.
이번에 뛰어간다.
미라도 버기.
이제 중앙선으로.
어야 큰일났다 씨.
위험해?
와 3번. 아 내려온대. 가버릇.
이번에 셋.
잡은 거야?
어.
이번에 셋 이자. 이 잡으러 간다.
아 나 내려가야 돼 이거.
머리에도 있는 거지.
아 내 머리? 어 내 머리 이쪽도 있을 거야. 저기부터 도와줘. 난 안 위험해.
이번에 셋.
그 길리 두 대. 오른쪽으로 간다. 나한테 안 보인다. 내 집에 있으니까 조심해. 여기 3번.
아 이거 대가리 맞. 잠깐만.
고생요.
Yeah.
고생. 방송할게요 여러분. 여기 봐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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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Don't shoot, don't shoot. Stop, stop. Hey, stop. Holy shit.
홈즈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가버렸? 구독 감사합니다.
어휴, 삥 쥐가 먹었네요?
채워진 원셔 채워진 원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와. 잘 쏘노. 내가 잘 쏴? 그로자 갖고 와, 씨. 내가 아닌데.
HK416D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나 왜 6배가 더 잘 맞지? 짜증나네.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너네 일로와, 씨. 아, 잠깐만, 원패부터 잡고. 일로와, 씨. 차가 없어서 봐준다.
크코치먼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기리기리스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걸리는 거 아니지? 걸리면 안 되는데.
2004년 2월 3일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걸리면 나 죽어.
감자 밑줄 밑줄 튀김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앙크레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딴 데 쏴.
국산메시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다 간다, 다 간다.
감사합니다.
뭐지?
GPRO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센세이션 하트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유로미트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유로 이프티롱스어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알리을랄랄랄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제발.
아이
제발.
슈크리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살려줘.
아이
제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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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조용히 족발보쌈 많이 날랐다 소리가 있더라.
하지마. 하지마. 푸시가!
피노닉스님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
푸시가, 씨. 가라고. 가라고.
눌러서 뭐해. 어차피 안 봐.
지우 밑줄 UN 밑줄 KIMCHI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또 따라가.
네. 보고 느끼는 건데.
비프곰탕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형 PC 스 화이팅.
배그정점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어? 바로 붙어있나 보다. 폭 들어온 건가? 제발 가게 해줘. 너 죽었어 임마. 에? 2대1이야? 어? 싸운 척이니? 싸우는 거구나. 내가 여기 위에 능선을 먹으면? 게임 끝. 고맙다구. 너네끼리 싸워라. 어디 가셨어? 여기 있고.
<clears throat> 나 몰랐는데.
위에 계신 분을 잡아야 되는데.
이건 딜이 들어가지 않아, 근데.
친구야, 내가 오른쪽 감아줄게. 그럼 너가 왼쪽에 치는 거야. 알겠지? 나 쏘면 안 된다. 나 쏘면 날 보고 있으면 씨, 지나갈 수 없다 이거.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우. 저기 계신. 야, 남자답게 싸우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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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씨, 어디 갔어? 저기 계시네. 아이고 선생님. 아, 저 모를 줄 아셨어요? 아이고, 수류탄에 가버리셔. 아이고. 안돼, 부시 가야겠다. 와우 와우. 발소리 들렸나? 안 들리는데 내 귀에는? 내 발소리가?
유로 밑줄 밑줄님 애드벌룬 6개 감사합니다.
제거했던 걸로 그냥 나가버렸네.